음, 아, 지금 보는 게 이게 우리 국회입니다. 우리나라 살림을 하는 곳이고, 어, 그래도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이 다 여기 오시고, 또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나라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다 오시는데, 어, 뭐 나라 걱정하는 게 뭐 어디 의원님만 하겠습니까만은, 예, 우리 먹고 사는 사람들도 어, 오늘도 여전히 추경 때문에 수고하시는 의원들 추운데 계신데 이게 노력하는 만큼 잘 되고 또 선거에 영향이 있어야 되는데 별로 그렇게 큰 기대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우리가 뭔가를 움직일 때 그래도 좀 우리가 하는 만큼 이렇게 효과가 나야 되는데 좀 마음이 별로 그렇게 시원하지 않습니다. 이게 먹고 사는 사람들이 굳이 정치 안 해도 되는 세상이 돼야 되는데, 먹고 사는 사람들이 뭐 이게 정치 전문가들도 아니고 그냥 관심 가지고 우리나라가 정말로 바른 방향으로 가는데 일조할까 했어요. 어. 오늘, 오늘 금요일 오후라서 의원님들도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한, 아까 이탄희 의원님, 아, 퇴근하시는 것 같고. 음, 아, 어제, 어제는 음, 문재인 대통령 그 정부에서 검찰총장 했던 그 우리 윤석열 씨가 후보로 나와서 자기가 대권이 되면 아, 다 적폐 수사하겠다고. 참 우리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님이 참 이렇게 너무나 아, 말이 없으시고 부드러워서 그런지 정말 상상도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예, 나라의 살림이라는 게 예, 개인의 탐욕이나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집중된 권력으로 인해 가지고 정치를 해서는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 시대가 그러한 어, 정말로 정상적이지 못한 사람을 세워서 이 나라의 살림을 맡기겠다 하는 것조차도 그렇고, 어, 뭐 예전에도 그랬겠지만 이게 세상이 돌아가는 게 어, 우리 시민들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때가 오히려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실제로 어, 음, 촛불 시민들이 원하는 정상적이고 공정한 세상이 아, 영원히 오지 않는 세상이 될까 하는 그러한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한 두려움도 있고, 아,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바라볼 때도 그렇고, 아, 정말로 인간은 어디에 기대할 수 없는 존재인지, 물론 뭐 먹고 사는 데에 관심하고 먹고 사는 데에만 집중하고, 뭐 나라가 어떻게 되든 그 내 하나 안위를 위해서 살면 이런 이런 이런저런 생각도 할 이유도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어, 우리가 마시는 음료수 한 잔에도 정치가 녹아 있는 것이고, 아, 우리의 모든 삶이 정치이지 않습니까? 아, 정치 전문가는 아니어도 우리의 삶 전체가 정치인데 좀 일반 시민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은 크게 뭐 돈이 크게 문제가 되는 세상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만 노력하면 다 자기 밥그릇은 다 해결되고, 아, 뭐 정말 특별한 환경이 아니면 굶어서 죽는 경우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이 나라가 좀 정치가 좀 제대로 돼서, 아, 정말로 이게 소시민들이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 아, 한평생을 살면서 느끼는 게, 아, 우리나라의 어떤 그 식민지 역사를 청산하지 않았던 것이 얼마나, 아, 이 사회를 정말로 뿌리 깊게, 에, 부패하게 만드는가. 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또, 어, 우리 시민들이 좀 배웠으면 좋겠고, 어, 어, 정치를 하는 전문가조차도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에, 편중되어서 부패되었다, 이런 것도, 어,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제 이런 것들이 문제로 나타나는 것 같고, 음. 그래도 다, 예, 고등교육까지 받았던 사람들인데, 고등교육을 받았던 사람들이 그 상식에 어긋난 세상에 적응해서 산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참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삼월 구일이니까 이제 뭐 오늘 십일일이니까, 십일일이니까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이십 며칠, 이제 이십, 음, 한 칠 일, 팔 일 요래 남았네. 그죠? 아, 이미 대선에 좀 굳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시민으로서 할 도리를 다 하고, 어, 뭐 그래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안 되면 저도 가능하면은, 어, 뭐 정치에 관심 안 쓰고 살 수 있도록, 아, 뭐, 어, 삶을 바꿔볼까 생각해요. 음, 뭐 정치 이거는 전문가들이 하는 거고, 나는 뭐 그냥 남은 인생 뭐 <laughs> 재밌게 살고, 아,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이 세상을 우리가 이방인처럼 살 수 없어서, 어, 조금 관심을 가지는데, 어, 지금 우리 민병덕 의원님도, 어, 십육 일째, 어, 십육 일차네요. 십육 일차, 십육 일차 지금 아마 추운 데서 고생하시는데, 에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뭐 예산이 지금, 음, 긴급 예산인데 우리 소상공인들 위한 그게 추경이 결정나도 이미 선거에는 크게 영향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이미 마음을 소상공인들은 다 굳힌 것 같아. 어느 정도. 그 뭐 돈 나온다 해가지고 소상공인들이 뭐, 뭐, 뭐 어떻게 마음이 바뀌고 이런 거 아니고 지금 거의 다 뭐 자포자기 한 것 같더라고. 자포자기. 그 돈 나왔다 해서 이게 분위기가 바뀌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것도 그렇고 돈이 그 일부만 나오잖아요. 일부만 나오는데 실제로 이 전염병 때문에 실제로 어려운 사람들은 그 지원되는 소상공인들 뿐만 아니라 아, 비정규직도 있고 또, 어, 뭐, 이게 알바하는 사람들, 그렇죠.